안녕하세요. 금융투자 전문가 용사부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사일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구성 종목 선정 기준을 보았더니 코스피 코스닥 시총 사백 위 이내, 이 년 연속 적자 기업 제외, 이 년 연속 배당 및 자사주 소각 실시, 주주환원이죠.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 상위 오십 퍼센트 이내, 이런 어려운 관문을 통과하면서 코스피 육십칠 개, 코스닥 삼십삼 개 등 총 백 종목이 선정됐습니다. 의외로 케이비금융, 케이티가 제외되었다라는 특징 이외에도 기존 밸류업 수혜주가 금융자동차 업종에 집중될 것이다 라는 예상을 깨고 아이티, 산업재 종목이 다수 포함되었습니다. 피비알 열일곱 배 한미반도체, 피비알 열 배 포스코 디엑스 등이 포함될 정도로 단순 저 피비알이 아니라 산업별 분포를 더 중시했다라는 얘기죠. 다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더 중요한 건 뭐죠? 이 밸류업 지수와 관련하여 더 앞으로 크게 오를 종목이 뭐냐? 이런 것이 중요하겠죠. 이 용사부 밸류업 지수에 포함된 종목 중에서 낙폭 과대, 지수 대비 덜 오르고 그리고 관련 이티에프가 출시되었을 때 더 크게 상승할 종목을 지금 밝혀드립니다. 그 첫 번째로 엔터주죠 에스엠, 두 번째 이차전지 소재주인 나노 신소재, 그리고 반도체 관련 에이치피에스피, 리노공업, 그리고 원전 관련 한전 케이피에스, 제약 바이오주 중에서는 한미약품과 셀트리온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지난 오월 일본판 밸류업 지수죠. 제이피엑스 프라임 백오십 지수 시행된 이후 지금까지 약 이십 퍼센트 정도나 상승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따라하면 부자되는 티비, 따부티비 용사부였습니다. 따부!